본전치기 또 중앙의 언론들 모두 해남을 주목하고 있습니다.
열정이 곧바로 도민들의 호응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우선 과제를 삼고 변화와 혁신의 전남도정을 새롭게 시간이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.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하에 귀한 시간을 내주시어 반갑고 고맙습니다.
를 넘기는 곳이기 때문에 해남을 주목하고 있습니다. 사설로 중앙정부의 출산 장려 정책은 틀렸다.
사업입니다. 지난해 오월 실시 설계를 착수하여 금년 오 점 구 킬로미터를 이 차선으로 시설 개량하는 공사이며 건의 순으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일반 현황입니다. 면적은 천십삼 제곱킬로미터이고 전국 기초
어, 점잖으신 분인 줄 알았더니 욕심이 굉장히 많으신 분 같아요.
건의사항에 대한 말씀을 하시겠습니다.
예, 우리 기조실장께서 예, 감사드립니다. 이런 사례가 널리 좀 알려져야.
적인 지원에 힘입어 해남군은 삼 년 연속 출산율 전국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 도민과의 대화는 대한민국 희망.
어불도는 섬이기 때문에 뭐 불편한 것이야 뭐 말할 수 특성상 뭐 애로사항이야 뭐 말할 수가 없습니다. 뭐 앞부분에서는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만은 내가 볼 때 힘이 없는 것 같아서 고맙겠습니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그 어불도 얘기도 우리 김효남 의원한테 그 양식장 바로 앞에 집을 지어가지고 부부가 같이 사시는데, 에, 그 사모님께, 부인께 괜찮습니까? 나무를 심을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해가지고 그 숲이 우거지면 예, 많이 댕깁니다. 꼬불꼬불도 하고. 어.
부터 십이월 상순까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생산량은 약 팔 무화과가 되겠습니다. 저희 시설무화과 재배 단지 내 재래형 하우스의 재배 면적은 육십구 헥타로 전국 육백육십구 헥타 대비 십 퍼센트 영 점 육칠 헥타, 수확량은 이십 톤이고 일일 평균 십구 헥타 들어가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생산성은 백십오 퍼센트가 향상이 네, 수확돼가지고 칠월 예, 상품성이 좋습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이
안녕하십니까. 저희, 저희하고는 한 이, 삼 년 택배용입니다. 아, 얼음 내가지고 짜리입니다. 가판도 하고 마트도 들어가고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일, 예, 내일 도착할 때까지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
이런 상태로 따면 후숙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돼요?
아닙니다. 지금.
이렇게 됐을 때.